2-1 개념 완성, 페이지 124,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 첫 번째 개념 봅시다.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의 그래프 볼게요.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x 있고 y 있고 상수항 있는 것은 0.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얘를 만족시키는 해는 무수히 많겠지만 x값에다가 어떤 숫자를 넣고 y값을 어떤 숫자를 넣어서 0이 되는 걸 만족시키는 이 점들을 x, y 순서쌍들을 모두 좌표에다가 점을 찍으면 틈틈이 빠짐없이 모든 점들에 대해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찍어주면 직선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얘를 1차 방정식의 그래프라고 부르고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다른 말로 부르기도 합니다. 그것을 y는 어쩌고 어쩌고 x 플러스 저쩌고 이런 형태로 정리하면 함수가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형태를 y는 어쩌고의 형태로 나타내면 1차 함수의 그래프와 같아집니다. 그죠? Y는 어쩌고에 대해서 우리는 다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제 볼게요. X, y의 값의 범위가 수 전체일 때 방금 내가 얘기를 했었죠? 수 전체에 해당하는 모든 x, y를 다 찍으면 직선이 될 거라고요. 자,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이 상태로 그리기는 쉽지 않지만 우리가 1차 함수의 형태 y는 어쩌고의 형태로 바꿔볼게요. 자, y는 그냥 좌변에 두고 얘랑 얘를 이항할게요. 부호 바꾸겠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럼 뭐가 보입니까? y절편이 보이죠? y절편 마이너스 1 여기다가 찍고 그 다음에 x절편을 찍으면 아주 정확한 그래프가 될 것 같아요. 자, x절편 어떻게 구합니까? x절편이라는 건 y에다가 뭘 대입해라? 0을 대입해라. 그래서 얘 0을 대입하면 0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그럼 얘를 넘겨서 정리하면 2x는 마이너스 1. 양변을 2로 나눕니다. X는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네요. 그럼 x의 마이너스 2분의 1 어떻게 찍나요? 여기에요. 0.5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죠. X에다가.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줄 그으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1차 방정식의 그래프입니다. 함수 형태로 바꿔서 그림을 그리면 돼요. X절편, Y절편 하는 게 가장 완벽한, 잘 정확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예제 2번. 다음 1차 방정식의 그래프와 1차 함수의 그래프가 일치하는 것끼리 연결하여라. 그러면 실제로 일치하는지 일치하지 않는지 y는 에 대해서 정의를 해볼게요. 자, 1번. 마이너스 2y는 하고 나머지는 우변으로 이렇게 부호 바꿔서 이항 정리할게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근데 함수는 y는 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얘를 y만 남기고 y의 계수로 양변을 이렇게 다 나눕니다. 그러면 약분, 약분, y는 약분, 약분 그냥 x, 약분, 약분 2, 마마 플러스, 여기도 마마 플러스, 다 마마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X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얘가 얘면 뭐 얘는 얘겠죠. 맞는지 한번 실제로 정리를 해볼게요. 자, 2번 정리해볼게요. 마이너스 3y는 넘길게요. 부호 바꿔서 둘 다 넘길게요. 플러스 x 마이너스 6 그리고 마이너스 3으로 양변을 나눕니다. 플러스 1y만 만들고 싶어서요. 그러면 이쪽은 y 남았고요. 얘는 마이너스 3 그대로 있네요. 마이너스 앞으로 뺄게요. 마이너스 3분의 1x 마마 플러스가 되고 3, 1은 3, 3, 2, 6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기역이 된다는 거 확인이 됐죠. 자, 개념 체크 봅시다. 1차 방정식의 형태를 1차 함수의 꼴로 나타내 보라는 얘기죠. 그러면 y 빼고 마이너스 4y는 그 다음에 이항 정리 플러스 2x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 플러스 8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약분 하면 y는 약분하면 2분의 1인데 마마 플러스 플러스 2분의 1x 그 다음에 4, 1은 4, 4, 2, 8 마이너스 한 개밖에 없으면 마이너스 잘 챙겨주세요. 1분의 2는 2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125페이지에 있는 거 숫자 변형해서 선생님이 문제를 풀어주고 있어요. 자, 2번 y는 마이너스 2y는 하고 이항 정리 플러스 5가 마이너스 5x가 될 거고 플러스 12 마이너스 10 되겠습니다. 자, y의 계수로 양변을 똑같이 나누죠. 왜? 우리는 y는 으로 만들고 싶어서. 그러면 y는 마마 얘는 플러스로 만들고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니까 2분의 5x 이렇게 할게요. 2, 1은 2, 2, 5, 10 플러스 플러스 1분의 5는 뭡니까? 그냥 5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죠. 특별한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이항 정리해서 약분해서 부호 잘 보시고 꼼꼼하게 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보고 기울기 x절편, y절편을 구하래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얘도 y는 에 대해서 정리를 할게요. Y는 하고 마이너스 2x로 넘기고 플러스 6으로 넘길게요. 그럼 기울기 나왔습니다. 기울기, 얘가 기울기죠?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y절편도 나왔죠? 얼마예요? 요거죠 그냥. 부호까지. 플러스 6. 그러면 우리는 x절편만 구하면 되는데 x절편 어떻게 구하냐면요. Y 대신에 0을 넣어요. 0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6. X가 3이면 되겠죠? 왜요? 마6 불6 하면 0이 되니까요. 그죠? 3을 곱하면 2, 3은 6 마이너스 6 될 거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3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아니면 이 이항 정리하세요. 2x는 6, 양변을 2로 나누면 x는 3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자, 다음 문제. 얘도 y는 에 대해서 넘겨서 정리를 할게요. Y는 마이너스 5x가 플러스 5x 이렇게 되고요. 플러스 12 마이너스 10 이렇게 됩니다. Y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더 이상 정리할 필요는 없어요. 그죠? 근데 뭐 4y, 2y 그러면 y의 계수로 양변을 나눠준다. 그 규칙까지 적용을 해야 되겠죠? 자, 얘를 보자마자 기울기는 5구나. 얘를 보자마자 아, y절편은 마이너스 10이구나. 그럼 x절편 어떻게 구한다고요? Y 대신에 0을 넣습니다. 0은 5x 마이너스 10. 그럼 x가 2면 되겠죠? 10 빼기 12, 0이니까. 그럼 x절편은 플러스 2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넘겨서 계산하세요. 이렇게 넘기면 마이너스 5x가 마이너스 10, 양변을 마이너스 5로 나눠줄게요. 그럼 x가 5는 5, 20 되는데 마마 플러스 여기도 마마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똑같죠? 자, 3번 볼게요. X절편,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 한번 그려보라고 하네요. 그러면 정리 한번 할게요. 6y가 마이너스 6을 플러스 6x, 마이너스 12는 플러스 12 이렇게 가겠죠. 그 다음에 y의 계수로 양변을 나눕니다. 왜? 함수는 y는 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되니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6, 6, 1은 6 이렇게 약분이 돼서 얘는 y는 그냥 1x, 그냥 1x, 1x 쓸게요, 그냥. 그 다음에 얘는 1, 2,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요거 보면 뭘 할 수 있어요? y절편, y축에 플러스 2에다가 점 이렇게 찍을게요. 그 다음에 x절편 어떻게 구해요? Y 대신에 0을 넣을게요. 0은 1x 플러스 2, x가 마이너스 2면 되겠죠? 마이너스 2 플러스 2 하면 0 될 테니까요. 마이너스 2가 y절편이죠. X절편, y절편 알았으면 줄 그으면 가장 정확한 그래프 되겠죠. 이렇게 줄 그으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x절편이 마이너스 2였고 y절편이 1인 플러스 2인 플러스 2인 요런 함수였어요. 자, 4번 볼게요. 실제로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 이 그래프를 보고 식을 구하래요. 어떻게 구할까요? 일단 y절편이 얼마예요? 플러스 4. 그 다음에 x절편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3. 그런데 y는 기울기 x 플러스 y절편이죠. 그러면 y는 기울기 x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요. Y절편 3 대입해도 되는데요. 그림이 그려져 있으니까 선생님 같으면 그냥 기울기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갔죠? 요 점에서 요 점 이동하는 거예요. 자, 플러스 3만큼 x가 증가했습니다. 근데 y가 하나, 둘, 셋, 넷. 아, y가 플러스 4만큼 증가하네요. 그러면 기울기가 x값의 증가량 분의 y값의 증가량. 그래서 y는 3분의 4 x 플러스 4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아니면 x절편, y절편으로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x절편이 마이너스 3인 거 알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정해졌던 요식 y절편을 가지고 만들었던 요 식에다가 x절편 대입할게요. X가 마이너스 3일 때 y가 0이죠. 그럼 여기다 요 식에다 대입하면 0은 마이너스 3a 플러스 4 이항 3a는 4. 자, 양변을 3으로 나누면 a는 3분의 4. 3분의 4 여기 나왔네요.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자, 그 125페이지에 있는 문제들 꼼꼼하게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수하지 말고 계산 잘 해봅시다.